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복면가왕 정동원의 신곡이 돌연 흘러나왔다. 판정단 멤버는 정동원이 아니라면 난 당장 여길 떠났을 거야. 엠씨 김성주 마스크 벗을 때까지 기다려. 과연 결과는? 복면가왕 다음의 촬영에서 목소리와 스타일이 정동원을 닮은 복면가수는 판정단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복면가수가 십팔 세 미만이라는 정보를 하나 더 공개하자 사람들은 의혹을 제기했다. 무대에 서 있는 사람이 정동원인 것은 모두가 확실히 확인했다. 그 복면가수가 진짜 정동원인가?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가수 정동원이 침샘을 자극하는 먹방으로 시선을 강탈했다. 지난 이십이일 방송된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는 서핑 후 즐긴 온천 여행에 이어 삼겹살 먹방에 나선 정동원과 장민호의 모습이 그려졌다. 정동원, 장민호는 커플룩을 맞춰 입고 전통시장에서 쇼핑을 즐겼다. 청계알과 삼겹살 쇼핑을 마친 정동원은 탕후루를 발견하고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탕후루 가게 사장님은 정동원과 장민호를 알아보고 완전 팬이다. 여기 어떻게 왔냐고 물었다. 이에 장민호는 저희 오늘 동원이랑 여행 왔다고 답했다. 인적이 없는 시장 한 구석에서 탕후루 먹방을 펼친 정동원은 청포도 탕후루를 먹고 개다리 춤을 추며 신난 기분을 표현했다. 이후 정동원과 장민호는 바다가 보이는 숙소에서 본격적인 먹방에 나섰다. 정동원은 삼겹살 굽기에 적극적인 의욕을 보였으나 이내 어렵다며 장민호에게 집게를 넘겼다. 삼겹살 먹방을 펼친 정동원은 이렇게 여행을 했는데 오늘 했던 것 중에 제일 좋았던 게 뭐냐고 물었다. 장민호는 지금 밥 먹는 게 좋다. 솔직히 서핑은 아니었던 것 같다고 말했다. 이에 정동원은 재미있지 않았냐? 저한테 고마워하셔야 된다고 거들었다. 장민호에게 같은 질문은 받은 정동원은 저는 진짜 서핑이 좋았다며 겨울 서핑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다. 솥뚜껑 삼겹살에 이어 솥뚜껑 라면까지 깨끗이 해치운 정동원, 장민호는 드러누우며 여행을 즐겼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